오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 팔 주년 기념 예배하느라고 제가 우리 교회의 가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는 시간을 잠시 멈췄었는데, 오늘부터 다시 한번 우리 하베스트락처치 에이치알씨의 가치 한 가지 한 가지를 여러분들과 나눕니다. 그리고 이 어, 말씀은 어, 이제 나중에 우리 교재로 만들어서 새가족 어, 교재로 우리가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네 번째 가치, 우리 교회의 가치는 기도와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어, 태호 어머니께서 교회 이 기도에 대해서 간증 시간에 말씀하셨는데 하나 질문 드릴게요. 기도와 예배가 우리 교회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뜨겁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소리질러 기도하고 또 기도를 강조하고 하는 교회인데 하나 질문할게요. 여러분, 기도가 뭘까요? 그리고 기도는 왜 해야 됩니까? 이거에 대해서 딱 정리해서 말씀하실 수 있는 분 계세요? 기도가 뭘까? 기도는 뭐뭐다. 종종 우리는요, 제가 물어보잖아요. 구원받은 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런 질문 많이 하죠. 여러분, 구원받으신 게 뭐, 무슨 뜻이에요? 왜 구원받았다는 게 뭡니까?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많은 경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주 심플하고 중요한 질문인데 그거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라고 말은 하는데, 그래서 기도가 뭔데요? 얘들아, 기도가 뭐야? 라고 청년에게 물어보면 기도요? 기도가 기도죠. 아마 대부분 이렇게 말할 거예요. 기도가 뭔가? 그리고 기도는 왜 해야 되는가? 예배는 뭐고 예배는 왜 해야 하는가? 이런 아주 심플한 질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대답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시간을 묵상하셔야 돼요. 내가 기도를 왜 하지? 그리고 예배는 뭐지? 근데 이 질문은, 기도가 무엇인가, 예배는 무엇인가, 이 질문은 어디서 시작하느냐? 바로 창세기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나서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하나님의 역사, 창조 역사, 하나님의 구속 역사 가운데 동참하도록 인간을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닮을 신적 존재와 같이 창조받은 존재가 누구였냐? 바로 인간들이었어요. 인간들만이 모든 온 우주 피조 세계 가운데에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가지고 있는 피조물은 인간이 유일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동물들이 바라볼 때, 피조 세계가 바라볼 때, 그러니까 인간을 아담과 하와, 죄로 타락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를 바라볼 때는요, 신과 같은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시편에서 뭐라 그랬어요? 우리를 천사들이라고 어, 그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만 정확한 원어로 성경을 보면 엘로힘보다 조금 낮은 존재, 하나님보다 조금 낮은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한 거예요. 그렇다면 인간과 하나님, 하나님과 인간을 구분하는 것이 있었어요.
동물들도 피조세계도 보면서 인간을 보면서 아, 저들은 인간이고 저들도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계시구나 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주는 하나님의 창조물이 있었습니다. 뭘까요? 바로 선악과입니다. 선악과는 선과 악을 구분하는 것, 옳고 그름을 구분하는 것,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고 너는 피조물이야 라는 것을 드러내는 그 모든 주권과 권위와 권세가 누구에게 있다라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있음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도 선악과를 보면서 유혹을 경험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선악과를 보면서 뭘 깨달았어야 되는 거냐면, 아, 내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서 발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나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이 왕이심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거였어요. 그게 선악과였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마치 그 뭐라고 합니까? 그 눈으로 보고 배울 수 있는 교육 재료였던 거예요. 아, 그렇지, 기억해야지. 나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자지. 아, 그렇지, 나는 하나님의 임재 아래 살아가야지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살아갈 수 있지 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시청각 교육 자료였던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이 땅을 다스리도록, 아까 우리 일터교회도 말씀하셨는데 나의 일터와 나의 가정과 나의 도시와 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는 권위, 그 권세, 그 모든 것은 어디에서 오는 것이냐? 왕 되신 하나님의 권위 아래 내가 살아갈 때만 주어지는 거예요. 나의 권위자가 하나님일 때만 그 능력이 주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아래 나 자신을 두고 우리 가정을 둘 때, 우리 교회를 둘 때 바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이 땅에 권위와 권세를 펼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자녀들에게도 반드시 가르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뭐냐? 하나님의 나라는 철저하게 질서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질서의 극치, 하나님이 창조 질서를 만들어 놓은 것의 극치가 바로 무엇이냐? 권위입니다. 이 질서, 이 권위 체계가 선악과를 따먹는 것으로 무너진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거는 단순히 하나님이 하지 마, 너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했기 때문에 죄인 게 아니에요. 선악과를 따먹는 죄가 왜 죄였냐면, 이제 당신은 더 이상 나의 통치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나에게 선하고 옳고 그른 것을 정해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여러분, 선악과 따먹는 게 왜 죄예요? 그냥 과일 하나 따먹는 건데 왜 죄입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이에요. 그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이것은 그른 것이다. 너의 삶에서 나의 통치 아래 있어야 한다. 하나님이 나를 너희들이 왕으로 삼을 때에만이, 나의 통치 아래서 살아갈 때만이 가장 인간답게 살 수 있다. 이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 권위를 도전하고 권위를 무너뜨린 겁니다. 권위로부터 나를 따로 떼어 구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만 주어지는 완전한 균형, 조화, 코이노니아, 연합, 인간으로서의 행복이 그 자리에서부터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권위라는 것은요, 그 권위에 자신의 자유의지로 순종하는 대상이 있어야지만 성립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는 권위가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다, 말하고 싶다면 내가 말하는 내 권위에 자유의지를 가지고 누군가가 그것을 선택해서 그렇습니다, 나는 임재승의 권위 아래 정렬되겠습니다 라고 선택하는 대상이 있을 때만 그 권위는 진짜 권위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에 창조하신 피조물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권위 아래 살겠다고 선택할 수 있는 피조물이 딱 두 개 있었어요. 두 종류의 피조물이 있었어요. 자유의지를 가진 피조물은 인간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동물과 인간을 구분짓는 게 자유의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유의지는 다른 하나의 피조물에게도 주어졌어요. 누굴까요? 천사와 인간이었어요. 하나님의 권위 아래 내가 살겠습니다 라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주어진 게 누구냐? 천사이고 인간이었어요. 근데 이 두 피조물 다 어떻게 돼요? 실패합니다. 천사도 그 자리를 떠나가고 인간도 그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떠나간 천사의 꾀임에 빠져서 그 자리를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에 대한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가 무너진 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권위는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그 하나님의 권위 아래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시기를 선택합니다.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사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완전한 순종을 선택하여서 드리심으로써 인간이 하나님의 권위 아래 다시금 정렬되고 선택하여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뭐라고 하십니까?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어떻게 하셨습니까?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잘 보십시오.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한 자였으나 하나님의 동등함을 취하지 않기로 결정하시고 종의 형태로 인간의 몸을 입으셔서 어떻게 했어요? 죽기까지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했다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죽으셨어요. 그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 아래 사는 인간의 길을 열기 위하여. 그리하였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어요? 지극히 높이셔서 이제 우리 인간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그게 뭡니까? 다시금 나의 원래 모든 권위와 나의 인간됨의 모든 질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모든 무릎과 모든 언어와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가 이제 선택한다면 예수님의 왕되심 아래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다시 열리게 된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이 시대의 원수의 가장 큰 계략이 뭐냐? 탈권위의 문화를 만드는 겁니다. 권위자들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고, 이 땅에서 권위들은 나쁜 거라고 말하고, 아버지를 향한 분노를 품게 하고, 부모를 향한 분노를 품게 하고, 이 모든 것이 사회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영적인 문제예요. 한 나라의 지도자를 향하여서 분노를 품게 하고, 이 모든 것은 권위는 나쁜 거야, 권위 아래 들어가면 안 돼, 권위에 순종하려고 하지 마 라고 하는 영적인 메시지를 끊임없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세상 안에서의 권위는 조건과 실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실력 있는 사람만 따라가, 조건 좋은 사람만 따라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권위는 철저하게 창조 질서와 신적 질서입니다. 내 아빠가 나보다 실력이 없는 것 같아도, 내 아버지가 나보다 뭔가 조건이 좋은 것 같지 않아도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나에게 허락하신 권위라면 내가 거기에 순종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권위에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은 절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이 권위를 회복해야지만, 이 권위를 회복해야지만 우리의 삶이 회복되는 거예요. 왜 기도와 예배 이야기를 하는데 권위 이야기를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간의 창조 때부터 하나님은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왕되심 아래 살아가는 자들을 통하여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것이 창조 목적이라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권위 질서 체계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권위 아래 내가 순종하며 그 권위 아래 있음을 기쁘게 여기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가장 극치로 드러내는, 표현하는 열매가 뭔지 아세요? 기도와 예배인 거예요. 그게 기도와 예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 기도와 예배가 뭡니까? 라고 불러 말씀하면 여러 가지 말할 수 있죠. 기도는 하나님께 대화하는 겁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입니다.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항상 우리는 가장 성경적인 핵심 진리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부터 기억하셔야 돼요. 기도와 예배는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의 권위 아래 살아가는 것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와 예배예요. 예배의 어원 자체도 뭡니까? 인정하다라는 뜻이에요. 예배한다라는 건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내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와 예배예요. 내 삶의 기도가 무너져 있으세요? 예배가 즐겁지 않으세요? 그러면 점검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정말 구원받아 하나님의 권위 아래 살아가고 있느냐를 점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기도와 진정한 예배는 오직 구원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나의 소원을 말하는 거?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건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와 예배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걸 인정하고 올려드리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완벽해야 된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시작점 자체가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십니다. 이거를 인정하는 자만이 기도와 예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의 뜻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은 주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 뒤에 붙이는 숭구리당당 숭구리당당 뭐 이런 주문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란 뜻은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샤 이제 내가 하나님을 다시금 나의 왕으로 모시게 된 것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신 다 이루어 놓으신 그 공로로 인해 내가 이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예배와 기도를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나서 뭘 가장 먼저 말한다 그랬어요? 원어에 보면 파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된 자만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자만이 할 수 있는 특권, 영광이 뭐냐? 기도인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은 자는 진정한 기도를 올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뭐 어떻게 기도를 시작하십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기도는 그냥 이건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는 거예요. 예배는 당신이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인정하는 게 예배인 거예요. 그걸 노래로 하면 찬양인 것이고, 몸으로 하면은 뭐 worship 댄스가 되는 것이고, 삶에서 하면 삶의 예배가 되는 것이고, 말로 올려드리면 기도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시오. 예배죠. 그러니까 예배와 기도는 딱 칼로 무자르듯이 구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가 예배고 예배가 기도입니다. 나의 아버지시여 영광 받으소서. 그리고 나서 그 기도가 그 기도와 이어지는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결국 뭡니까? 창세기에서 잃어버렸던 인간의 권위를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뭘 행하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늘을 이 땅에 가져오라는 거예요. 이게 기도고 예배입니다. 이게 기도고 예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안 돼요. 기도가 마치, 예배가 마치 어, 하늘에 있는 것들을 이 땅에 가져오는 무슨 주문같이 어떤 무기가 되어서 통로가 되어서 어, 더 기도해야지 그래야 땅이 바뀌지, 어, 더 예배해야지 그래야 이게 바... 이렇게 시작점을 여기다 두시면 안 돼요. 시작점은 어디다 두는 거냐? 파더, 아버지에 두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 내가 뭔가를 이루어내기 전에, 예배를 통해 내가 뭔가를 바꿔야지 하기 전에 나의 모든 기도와 예배의 시작은 무엇이다? 아버지를 아버지로 인정하는 거예요. 이 관계를 확실히 하는 거예요. 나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자고 하나님은 통치하시는 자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다. 기도와 예배는 여기서 시작돼야 됩니다. 그러한 자를 통해 Let your kingdom come, let your will be done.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도시에, 우리의 세대에, 우리의 나라에 세워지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의 임재 아래 거하는 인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감정이 아닙니다. 감정도 포함되지만 아, 오늘 찬양할 때 뭔가 막, 막 느껴지고 막 눈물이 좀 났어. 아, 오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 같아. 근데 다음 주에 왔는데 아, 오늘따라 뭐 박지영 집사님 좀 피치도 안 맞는 것 같고, 아, 예린이가 피아노도 좀 실수하는 것 같고, 아, 은탁 전도사님 드럼이 지난주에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오늘은 별로인 것 같고 별로 임재가 느껴지지 않아. 임재는 그런 게 아니에요. 임재는 그런 게 아닙니다. 임재라는 건 무엇이냐면 나의 생각과 나의 삶과 나의 가정과 나의 선택과 나의 일하는 목적과 나의 살아가는 목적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라는 걸 고백하는 자는 하나님의 임재 아래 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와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기도와 예배의 가장 극치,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종착점은 무엇이냐? 기도를 통해 뭔가를 안 되던 일이 되게 하는 것도 아니고요. 물론 그거 다 포함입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는 일에 아버지께서 행하시겠다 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 기도를 통해 오늘 간증 들었듯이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뀌기도 하고, 할렐루야. 기도를 통해 병자들이 치유되기도 하고, 기도를 통해 나라가 변화되기도 하고, 할렐루야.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와 예배의 최종 목적지가 하나님과 나의 관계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을 위한 것이라면 기도와 예배의 최종 목적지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기도와 예배의 최종 목적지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계속 말하는 게 뭐예요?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내 안에 거하라. 이게 예배와 기도의 목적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 왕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One thing이라고 그러죠. One thing, 한 가지. 그 시대에 가장 위대하고 영광스럽고 찬란하고 강대국을 세웠던 다윗 왕이 내 손짓 하나면 모든 나라를 정복할 수 있고, 목마르다 한마디 하면 사람들이 모든 걸 가지고 나와서 내 앞에 깔아놓고 돈과 명예와 군대와 힘과 권력과 모든 걸 소유했던 다윗 왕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One thing, 한 가지 내가 원하는 게 있는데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나라도 아니고 군대도 아니고 내가 원하는 한 가지는 하나님의 전 안에 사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언과 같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십자가 지시기 전 무엇을 기도합니까? 내가 나와 아버지가 하나인 것 같이. 그러니까 예수님은 완전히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하셨다 그랬죠. 자기의 자유의지를 선택하셔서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선택하신 예수님이 뭘 기도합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극치는 아, 십자가를 통해서 죄 지은 애들 좀 죄 좀 없애줘야지, 아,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이 죄 많은 세상 좀 내가 바꿔줘야지, 이게 아니라 그거는 그냥 자연스러운 열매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목적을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누렸었던 그 하나됨이 이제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이 나의 순종의 목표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내가 아버지와 하나인 것 같이 저들도 여러분들도 우리도 교회도 뭐라 그래요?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예수님의 기도예요.
예수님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믿으십니까? 지금 교회가 분열되어 있는 것 같고 나라가 분열되어 있는 것 같고 교단 교단이 분열되어 있는 것 같아도 반드시 예수님의 기도는 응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이 기도에 동참하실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우리 교회가, 우리 교단이, 한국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아가는 자의 기도와 예배인 것이에요. 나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 되고, 나의 감정이 하나님의 감정이 되고, 나의 선택이 하나님의 선택이 되고, 하나님의 갈망이 나의 갈망이 된다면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당연히 이 땅은 변화되는 것이고, 나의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고, 이 나라에 하나님의 뜻이 흘러가는 것이고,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기도와 예배를 통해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가 외치는 기도와 예배의 가치인 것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왜 기도해야 합니까? 왜 예배해야 합니까? 기도가 뭡니까? 예배가 뭡니까? 라는 질문을 받으시면 여러분들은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권위 아래 거하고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게 기도와 예배인 것입니다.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이고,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이고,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는 것이고, 임재하사 우리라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한 기도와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